여기는 가평에 있는 한 피자집이에요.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후기 보니까 막 여기 있어서 감사합니다 막 이런 후기도 있더라고요. 얘 봐.
글램핑 가기 전 만찬.
이게 까르보나라, 이게 투움바.
새우 진짜 많이 들어갔다.
이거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자.
맛있어.
이건 이탈리안 치즈 피자예요. 빨리 빨리.
진짜 맛있다. 엄청 고소해.
여기 완전 추천입니다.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하나하나. 완전 싹싹 비었어. 싹싹 김치야.
여기는 남이섬입니다. 저는 진짜 올. 근데 왜 웃어?
채원 잠깐 여기. 채원 잠깐 일로 와보세요.
언니 남이섬 오랜만에 왔지?
어.
이거 보셨어요?
이게 왜? 어쨌든 남이섬 아니야?
언니 한글도 못 읽는구나.
어쨌든 여기가 남이섬 아니야?
어? 아니 근데 이거 쉬워.
와, 물 깨끗하다.
그러니까.
장 보러 가자. 장은 하나로 마트지. 뭐 필요하다고 했냐?
우리 마켓컬리에서 대충 사가지고 고기랑 햇반이랑 술만 사면 돼. 고기 괜찮은데? 나는 이거 조그마한 거 먹을래.
나도 조그만 거 먹을래. 나 이거 먹을래, 현미.
그럼 이렇게? 이게 뭐야? 아, 내 생각에 이거 무조건 부족해.
내가 보세요. 이거 무조건 부족해요. 어, 무조건.
삼겹살은 요만큼 사놓고.
삼겹살 한 점에 술 한 잔이라고 생각해봐. 한 잔, 두 잔, 세 잔, 네 잔, 다섯 잔, 여섯. 가평 소주 하나 사는 거 어때요?
아, 좋아요.
너무 비싸, 근데.
됐습니다.
아! 오징어도 하나 사자. 이거 근데 어떻게 손질하게?
왜? 제가 그냥 주먹으로.
계곡물이 흐르는 앞에 바로 이렇게 글램핑장이 있어요. 저희가 묵을 방은 18번 객실입니다. 바로 옆에 바베큐장이 있고
오른쪽이요.
바비큐장에서도 이렇게 계곡이 바로 보여요. 너무 예쁘죠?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계곡 복층형 글램핑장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바로 계곡이 눈앞에 보입니다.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엄청 가팔라요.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아늑하게 생겼습니다. 저희는 3인이어가지고 여기서 3명이 묵을 건데 괜찮은데? 3명 정도 묵을 만큼? 아직까지 그렇게 따뜻한지는 모르겠어요. 바닥에 뭘 데피는 건지. 엄청 조그만한 라디에이터 같이 히터 같이 생긴 게 있는데 따뜻한 바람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밤에 굉장히 추울 것 같아요. 벌써부터 한기가 돕니다. 그래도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계곡이 이렇게 보이고요. 주방은 이렇게 돼 있고요. 버너도 하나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객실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근데 어느 객실은 진짜 침대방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던데 여기는 다행히 나눠져 있어가지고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계곡 복층형.
근데 좋은데? 그리고 이 view가 여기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저는 회사 제휴로 온 거여가지고 숯이랑 장작을 공짜로 받았거든요. 되게 좋은 게 이렇게 깨끗하게 포장해서 주시거든요. 너무 좋아요. 식기도 공짜로 제공해 주시고.
애기. 귀여워, 너무 귀여워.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뭐?
몰라. 이거 반응했어, 이거.
던지면 반응하죠.
오, 여기 제대로 판 깔아놨네.
여름에 인기 많겠다.
그니까.
아니, 밥 준비해야 된다니까 다 어디 갔어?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죠?
닭꼬치.
닭꼬치?
잘라보실래요?
아니. 손 더럽히기 싫어.
그래서 저도 비닐장갑 꼈는데요.
나 비닐장갑 가져온지 어떻게 알았어?
근데 이게 껍질이 안 잘려. 이거 봐봐.
껍질을 왜 잘라?
껍질째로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게 안 잘려, 껍질이.
봐봐. 요만큼? 요 정도?
응.
그 정도.
안 돼! 씻을까?
어.
3초, 3초 안 지났어. 괜찮아.
3초 매직이라고 알아?
항섬이지?
항상 음식이
<laughs>
네, 입으로.
양파 얇게 썰어주세요.
네.
울어?
이제 그만 쓸까?
근데 양파 왜 이렇게 매운 거 가져왔어?
매운지를 알고 가져왔을까? 그 다음 뭐 해야 돼, 이거 다 하면은?
그 다음에 내가 시키는 거 해야지.
엉덩이로 이름 쓰기?
응.
아! 왜 안 놀라냐고 놀라라고 한 건데.
뭐가?
아, 이거.
놀라가 누군데?
뭔 소리야.
생각보다 많이 나와.
고기에 버섯이 빠지면 섭하죠. 밑동 부분은 버릴게요. 버리고. 뭐 빡세다 뭐.
그냥 쓱 하면 되지.
안 나오지?
다 찢어졌죠? <laughs>
됐다?
미나리 집에 있는 거 가져왔는데 미나리 다 상했어. 버려야 돼.
이 쓰레기를 가져.
여기다 버리게. <laughs> 언니는 감자 가져와, 고구마 가져와.
난 고구마.
봐봐, 내 말이 맞지?
아니지, 감자가 원래 집이야. 그리고 강원도에선 감자밖에 안 먹어.
여기 경기도인데?
안 되겠다. 나 감자로 뭐 좀 사올까?
감자 주고 아이스크림 좀 사와봐.
아, 그래. 갔다 올게.
어.
상추 증식하는 것 같아.
상추가 아무래도 여기서 알을 낳은 것 같아. 이 겨울에 먹는 이 상추는 말이야. 손이 시립단 말이야.
이제 슬슬 피울 준비를 하고. 저건 왜 올려? 저게 뭐야?
그러니까 착하대.
착하지. 불 붙는 거야.
아.
추워서 장작에 불을 먼저 붙였고요. 수채도 불을 붙이는 중입니다. 이거 불 되게 잘 붙는다. 와, 이 조그만한 게 불이 엄청 센데?
이거 치워, 치워.
이거가 빨개지고 있어.
일단 기다릴 때까지 소맥을 한 잔씩 하자.
기다리다가 잘 것 같아.
아, 이거 소맥 먹다가 배불러가지고 고기 못 먹는 거 아니야? 지야?
이거
머리 좋다.
사과 주스, 레몬, 물 섞은 거.
왜 바르는 거죠?
그냥 하길래 한 건데요? <laughs>
자, 한 잔씩 드시면서 하세요.
아, 세차 왔다, 세차 왔다. 짠.
고생했다.
닭고기도 6kg 먹을 수 있나?
오늘 먹을 수 있는 게 있는 것인가? 이 소중한 한 점!
1시간 반 만에 얻은 한 점이야.
1시간 반 만에. <laughs> 자,
진짜. 짠하자.
진짜 맛있게 먹어야 돼.
아니, 맛이 없는 건 아닌데 <laughs> 감동스러운 맛이 아닌데? 아니, 맛있어.
닭고기인데 되게 담백하고 기름기가 이렇게.
완전 다이어트식이야 이거.
드디어 거의 2시간 만에 나온 삼겹살. 야, 미쳤어. 오, 뭐야?
생각보다 더 추울 때 오면 여기서 밖에서 바베큐는 못하겠다.
오빠랑 겨울에 갔다가 다 구워서 들어와가지고 안 해먹었어.
나 예전에 진짜 겨울에 가가지고 구웠다가 상추 다 얼어가지고 못 먹었어.
그니까 상추가 얼더라니까?
이거 돌 아니야, 돌?
이거는 먹어도 될 것 같아.
감자가 완전 탔는데?
야, 뜨거.
와, 웃음이 나왔어.
근데 맛있지?
와, 파인애플 진짜 맛있다. 와, 미쳤나봐.
Cheers.
가평 소주. 어? 약간 사케 향 나는데?
그러네. 아우, 별로다. 아우.
매운데?
25도야? 25도야.
25도야? 아, 어쩐지 세다.
아, 이거 매워, 근데. 매워, 매워. 나 왜 맵지? 이게?
맵찔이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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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쪄졌어, 쪄졌어.
안 익었어. 너 지금 그거 메고 있어.
이거지. 아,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고. 어디까지 올라가? 아, 귀여워. 날씨 짱 좋다. 하나도 안 춥네.